손흥민이 미국에 상륙한 후에 구단 관계자들과 미팅을 할 줄 알았는데 그 미팅 시간이 엘에이에프씨의 리그컵 경기 시간이어서 손흥민은 열두 시간을 비행하고도 곧바로 경기장을 찾아가는 스케줄이었습니다. 흥민아, 진짜 무리하지 마라 진짜. 그 장면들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공개가 되었고 구단주인지 임원들인지 함께 착석해서 대화를 나누었고 손흥민은 갤럭시 폰으로 사진을 찍기도 하면서 여유가 있었습니다. 한 팬은 트위터 영상을 올렸는데 경기 종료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전광판이 손흥민을 비춰주었고 팬들, 관중들이 열광적인 성원을 보내주었습니다. 손흥민은 부끄러워하면서도 담담한 듯 네, 박수를 계속 쳐주었습니다. 슈퍼스타 손흥민이 엘에이에프씨 선수가 된다니 어, 저들도 신기하겠죠. 네, 벌써부터 그가 경기장에서 뛰는 모습을 본다니 정말 흥분된다. 진짜 미쳤다. 우리 팀에 월드 클래스 선수가 있다는 게 아직도 실감이 안 난다. 정말 대단하다. 그가 우리 팀 유니폼을 입고 있는 걸 본다니 기분이 정말 이상하다. 정말 그렇다. 거의 비현실적인 느낌이다. 젠장, 그냥 다시 시즌권 끊으러 간다. 맙소사, 진짜로 일어나고 있는 일이구나. 엘에이 갤럭시 팬들 지금쯤 울고 있겠다. 우리 팀 역사상 최고의 영입이다. 어서 빨리 그의 데뷔전을 보고 싶다. 티켓팅 전쟁이겠다. 맙소사, 엘에이에프씨가 월드 클래스 선수를 영입했구나. 정말 대단하다. 새로운 시대가 시작됐다. 어서 빨리 그의 데뷔전을 보고 싶다. 엘에이에프씨는 현재 육 위이긴 하지만 일 위 팀보다 세 경기를 덜 치른 상황입니다. 승점이 십 점 차이인데 엘에이에프씨가 세 경기를 모두 승리하게 된다면 최상위권에 위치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아직도 경기는 열 경기 이상씩 남아있기 때문에 이 년 연속 서부 컨퍼런스에서 우승도 가능합니다. 메이저리그 사커에서 뭐 일 위가 매우 중요한 건 아닐 수 있습니다. 유럽처럼 리그 우승을 크게 생각하지 않고 플레이오프를 통한 최종 우승이 진짜 우승인데 정규리그 일 위를 한다는 것은 그만큼 대진이 수월하다는 걸 또 의미합니다. 손흥민이 합류하면서 시너지가 더한 결과를 낸다면 미국에서 더욱 반응이 뜨거울 거고요. 네. 이러면 많은 팬들이 손흥민을 보기 위해 미국 여행을 떠나는 것도 고려를 할 것 같은데요. 벌써부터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엘에이 직관을 위한 여행 경비를 계산해보는 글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어, 그러고 보니, 어, 엘에이에프씨는 어떤 구단인지 한번, 어, 직관 기준으로 정보를 찾아봤습니다.
엘에이에프씨는 캐나다 몬트리올 그 은행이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홈구장은 비엠오 스타디움으로 엘에이 도심 엑스포지션 파크에 위치해 있습니다. 약 이만 이천 석 정도 됩니다. 지하철 이 라인역에서 도보 십 분 거리라서 렌터카 없이도 접근성은 충분한 곳이라고 합니다. 현재 티켓 값은 단일 경기 최저가는 약 십구 달러부터 시작하지만 실질적인 평균 가격은 약 구십오 달러에서 백사십 달러, 어, 우리 돈으로 십삼만 원에서 십팔만 원 정도입니다. 엘에이 갤럭시와 뭐 더비나 손흥민의 데뷔전 같은 인기 매치는 이백 달러 이상도 예상해야 합니다. 저렴한 편은 아니죠. 구장이 이보다 뭐 두세 배 규모였다면 더 저렴한 티켓도 있었겠지만 이만석이기 때문에 매우 가까이에서 응원할 수가 있겠죠. 공항에서 경기장까지는 차량으로 약 삼십 분, 우버나 택시 요금은 사십오 달러에서 육십 달러 수준입니다. 예산을 아끼고 싶다면 셔틀과 지하철 환승으로 십사 달러 정도에 이동할 수 있습니다. 숙소는 경기장 근처도 좋지만 많은 분들이 추천하는 곳은 어, 바로 한인타운입니다. 경기장까지 차량으로 십오 분 내외인데다가 무엇보다 식사 해결이 쉽고 생활이 편하기 때문입니다. 기본 외식비는 한국보다 다소 높지만 한인타운에서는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으로 한 끼에 뭐 십 달러에서 십오 달러 정도면 든든한 한식 식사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손흥민이 뛰게 될 엘에이에프씨는 단순한 축구팀이 아닙니다. 이천십팔 년 리그에 참가한 신생팀에 가깝지만 이미 이천이십이 년 엠엘에스컵 우승을 차지한 강팀입니다. 전통의 강호 엘에이 갤럭시와의 라이벌 매치는 엘 트라피코라고 불리면서 리그 최고의 흥행카드로 꼽힙니다. 무엇보다 구단주 라인업이 그야말로 뭐 할리우드입니다. 엘에이 다저스 공동 구단주이자 영화 제작자인 피터 거버, 유명 코미디언 윌 페럴, 엔비에이 전설 매직 존슨, 여자 축구의 아이콘 미아 햄, 그리고 최근에는 이탈리아의 레전드 수비수 조르조 키엘리니까지 구단주로 합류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구단 가치는 약 십이억 달러로 엠엘에스 전체에서 가장 비싼 구단이기도 합니다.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항공비를 제외하고 엘에이에서 손흥민을 직관하려면 티켓 백 달러, 교통비 오십 달러, 숙소 백오십 달러, 식비 사십 달러, 최소 하루에 삼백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사십만 원 정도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비용 안에는 어, 단순한 경기 관람을 넘어서 한 시대의 전설이 어, 새로운 역사를 쓰는 순간을 직접 마주하는 경험이 담겨 있는 거겠죠. 네. 왠지 어, 가야 할 것 같아서 <laughs> 열심히 알아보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경기를 직관한 후에 어, 미국에서 공식적으로 스케줄이 잡혔습니다. 엘에이에프씨 구단은 보도 자료를 내면서 현지 시간 육 일 오후 두 시, 한국 시간으로는 칠 일 오전 여섯 시에 엘에이 다운타운에 위치한 비엠오 스타디움에서 중대한 발표를 위한 기자회견을 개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에이피통신은 이 소식이 나오자마자 손흥민이 엘에이에프씨와 계약에 합의했다, 토트넘에서 엘에이에프씨로의 이적이 완료됐다고 긴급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엘에이에프씨는 이례적으로 이 보도자료를 영어와 한국어로 동시에 배포하면서 손흥민의 입단을 기정사실화했습니다. 그의 이적료는 엠엘에스 역대 최고액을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스피엔은 엘에이에프씨가 지불할 이적료가 종전 최고액 이천이백만 달러보다 많은 이천칠백만 달러, 한화로 약 삼백칠십오억 원이 될 것이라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연봉 수준 역시 최고 대우가 될 전망입니다. 영국 기브미 스포츠는 손흥민이 현재 엠엘에스 연봉 삼 위인 부스케츠를 넘어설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연봉 일 위는 메시, 이 위는 인시네인데 인시네의 계약이 이번 여름 끝나기 때문에 손흥민이 리그 전체 연봉 이 위에 오를 가능성도 매우 큽니다. 디 애슬레틱은 손흥민은 리오넬 메시와 함께 엠엘에스에서 가장 화제성이 높은 선수로 자리매김할 전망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메시의 합류 이후에 수많은 스타들이 미국으로 향했고 이제 대형 스타 손흥민까지 품게 되면서 엠엘에스 위상은 더욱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베컴은 화려한 경력 후에 미국으로 이적했을 때 만 서른두 살에 이적을 했고 약 여섯 시즌을 뛰었습니다. 그 이후에 파리 생제르맹으로도 이적을 하면서 서른여덟 살까지 뛰었습니다. 가레스 베일은 만 서른두 살에 이적을 하긴 했는데 육 개월 후에 돌연 은퇴를 선언해버렸습니다. 손흥민은 지금부터 최소한 일 년은 선수 생활을 하는데 손흥민의 인터뷰에서 들어보면 새로운 시작이라고 한 만큼 더 오랫동안 선수 생활을 이어갈 수도 있습니다. 손흥민이 스타일을 좀, 어, 바꿀 필요는 있을 텐데요. 네. 팀의 기량이 토트넘보다 떨어진다면 찬스를 제공해주면서 플레이했다가는 더 말아먹을 확률이 더 높아질 것 같으니까 진짜 제발 시원시원하게 한 시즌 백 개 슈팅을 좀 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바로 이번 주 일요일 오전에 손흥민의 미국 데뷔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내일 새벽 공식 입단식을 여러분들에게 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